자, 일단 주목할 캐릭은 개도찐인데요. 이 캐릭은 좀 새로 좀 가입된 캐릭 같고요. 오버로드죠. 예. 일단 버퍼로서 좀 오버버프. 아, 도찐 잡았고요. 포스팅이 굉장히 지금 공격이 좋은데요. 아, 개궁띠까지 잡으면 이건 진짜, 자, 시아지는 좀 탱이라요. 예, 헤이트 상태를 지금, 아, 도찐 또 잡고요. 아, 포스팅님 지금, 아, 얼터에 지금, 아, 인스티, 아, 굉장히 강한, 아, 이거 진짜 무너지는데요, 도찐. <laughs> 아이, 완전히 오늘 도찐 무너졌고요. 개쌈지 지금 있는데, 아, 시아진 놓고요. 아, 이거 완전히 포스팅이 독무대인데요. 아, 무섭네요. 아, 스킬타임 최대한 지금 활용한 지금, 아, 공격. 완전히 <laughs> 독무대예요, 포스팅. 아, 지금 제조 주력 캐릭터들이 전부 그냥 포스팅님 한테 무너지고 있고요. 아, 이거는 지금 굉장히 멋진 공격인데요. 셰프님, 껌나님, 어서 오시고요. 아, 개궁디. 아, 이거 지금, 자비분 지금 보라킬이고요. 이건. 자, 포스팅님 지금 전투력이 상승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방어 자체도 그렇고요. 아, 이거는 뭐 자비분들 쪽 화력에 진짜 큰데요. 포스팅님이 지금 이렇게, 예, 잘해주시기 때문에. 자, 예, 도치는 <laughs> 많이 무너졌죠, 지금. 예. 아, 로브 계열, 이 경각 계열 같은 경우도 지금 버티기 어려운데, 스킬 타이밍 좀 활용한 공격은, 예, 로브 계열 역시 그 지금 방어 쪽에 취약한, 특히 시어, 예, 버티기가 좀 어렵네요. 세팅 자체는 도찐 지금, 예, 최상 세팅에 근접한 그 세팅인데요. 그 세팅으로도 지금 공수 공격을 좀 버티기가 좀 어려운 거죠. 예.
자, 우리 꼬랑꾼을 좀 초대해가지고요. 자, 있나요? 아, 지금 나왔는데요, 용버프. 자, 또 뭐, 자, 개쌈디. 노려볼만 한데, 사거리 지금 확보되면요, 포스팅님이. 자, 백범님, 베인님, 당기님 어서 오시고요. 아, 최참판 때. 1.4진급제 제일 먼저 달려가죠, 용버프 나오니까. 자, <laughs> 이거는 지금, 예, 레벨업에 목마르다는 의미인데요. 그죠? 예, 자신의 어떤 전투력을 상향시킬 레벨업, 예, 여기에 지금 목말라 있는 거고요. 최참판 때.